요겁니다. 요거. 막 이거 뭔데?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잡으면 전에도 이야기하지만 상대 한번 잡아보세요. 올다리에 꽂히고 앉아서 따라하세요. 가까이 붙어가지고 딱 잡으세요. 파란색 잡으세요. 파란색. 딱 잡으세요. 자, 빨간색 잡으세요. 상대 같이 잡으세요. 맞대요. 자, 지금 중요한 건 올다리에도 잘 생각나시면 아실 겁니다. 상대 잡았을 때 옷 사이로 엄지손가락 하나, 내 손가락 하나 따로 넣어주세요. 한번 보세요. 옷 사이 옷 하나를 두고 내 손가락이 같이 있고 엄지손가락은 따로 있어요. 맞습니까? 자기 손 보세요. 그래서 엄지손가락을요, 관절을요, 이 관절을 꺾어서 세게 하면 다시 빠집니다. 그래서 관절을 연습이 돼. 자, 전에도 이야기했습니다. 상당히 우리가 심리가 잡히면 누가 너무 도망가려고 하면 그럼 붙여요, 이렇게. 맞죠? 그러니까 그 도망가려고 하면 도망가. 잡아줘요. 내 몸에 붙여주면 이제 내가 이게 쪼이는 이유가 없습니다. 내 몸. 이 사람이 빼려도 빼려도 이런 쪼여. 그래서 못 빼게, 빼려고 못 빼게. 그래서 내 몸 붙여주면 내가 쪼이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잡고 손 잡고 상태에서 엄지손가락 혼자 놀고 있는 걸 그러니까 손바닥으로 쭉 짓눌리주면 관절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혹시 같이 있으니까 같이 잡지 마시고요. 나오시고. 또 우리 여기서 마찬가지로 잡아보세요. 잡혔다 도망가다가 머리가 다 뽑힙니다. 머리 다 뽑혀요. 그래서 마찬가지 여기도 머리가 내 몸의 양손으로 손등을, 손목과 손등을 같이 다 붙이세요. 그러면 내가 이제 머리 뜯기는 게 없어요. 안 떨어지죠. 그죠? 그래서 우리 심리가 사람 심리가 이렇게 빠지라는 심리이기 때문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호신술을 배운 사람은 혹시나 위험에 걸렸을 때는 이해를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잡혔다. 상대가 그냥 양손으로 오늘 내 몸에 붙여서 공항가 이 다시 상대가 엄지발가락 이 다시 앉아요. 그러면 손목과 팔꿈치가 내 쪽으로 붙어서 관절을 이용합니다. 자, 여기 있고요. 또 찾아서 해볼게요. 그 다음. 오케이. 자, 여기가 가운데 여기가 보통 학교 가운데 가는데, 이런 경우 많죠? 자, 그래서 우리가 올다리 이야기했지만 여기 오신 분들은 왜 고개만 돌리고 바로 오시면 됩니다. 이해 못하신 분은 안 웃고, 이해하신 분은 웃고 있고, 예. 얼굴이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되면 이런 위험한 발언 안 하겠습니다. 자, 결론은 뭐냐? 돌리면서 이 손이 같이 들어가서 팔꿈치 관절을 이용하는 거예요. 요거 우리 마지막에 이게 네 가지 합니다. 상대 우리가 잡는 것보다는 성격이 급하면 아씨 바로 때리는 게 맞습니다. 자, 때리면 나도 꾹 눈을 감든 뭐 하든 방어를 해. 나도 몰라. 빡! 그러면 우리가 상대를 넘기려면 제압하려면 떨어져서 절대 힘이 아니야. 옆구리 옆구리가 붙어서 내 밑에 봐야 넘어지지. 상대를 멀리 멀리 던지고 멀리 던지면 내가 떨려. 내가 떨려. 그래서 위험해. 그래서 내 밑에 떨어뜨리고 이거까지 네 가지 한번 하고 오늘 이 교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진행하세요. 손도 잡고, 손도 잡고, 여기 빵. 자, 완전하. 자, 다시 완전히 빨간색 잡고, 야, 손도 잡고, 손도, 손가락 찾아서 지밀리세요. 지밀리세요, 손가락. 오케이. 예, 팔꿈치 잡으세요. 잠깐만요. 예. 자, 완전하게 잡아봅니다. 빨간색 잡으세요. 자, 양손 잡고, 앉으세요, 빵. 예. 팔꿈치 잡고 올리세요. 올리세요. 예. 잠깐만요. 다시 한번 들어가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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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세요. 그대로. 네. 오른손 들어갑니다. 셋. 오른손 들어가세요. 자, 중요한 건 옆구리 옆구리 다 붙으셔야 돼요. 자, 손 어깨 잡고 상대 어깨. 손 상대 어깨. 저쪽. 자, 다음 손을 당기주고, 요걸 밀어주고, 발을 차주고, 세 번째 방에. 자, 세게 넘기고 다친다. 그냥 모양만. 찬찬히 모양만. 하나, 둘, 셋. 모양만. 당기면 모양. 모양. 예. 라스트 한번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때려줍니다. 이렇게 하나, 때리고, 하나. 잡고, 들어가고, 하나. 예. 예, 잡을 때 머리 잡는 거예요. 자, 파란색이 머리 잡으세요. 그대로. 파란색 머리 잡으세요. 머리 잡으세요. 자, 머리. 자, 당기세요. 빵. 앞으로, 앞으로. 자, 파란색 들어주고. 자, 어깨 잡는다. 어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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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빵. 돌아서 바로 올리기. 자, 다음. 때리세요. 파란색. 자, 때리고. 잡고. 앞으로 잡고. 손 잡으세요. 앞으로. 자, 잡고 넘기기. 연습. 바로 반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인사하듯이. 인사하듯이 숨쉬어. 자, 그 다음. 어깨. 돌아서 어깨 잡는다. 하나, 돌아서.
김치.
제끼세요. 빵. 돌아서 제끼세요. 자, 마지막 때리세요. 때린다. 방어. 잡고 넘기기. 오케이. 바로.